물론 나는 그런 단어들이 지닌 절망과 깊이를 알고 있다. 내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찌르기 아저씨 때문이다. 나는 그의 노트를 읽었고 그의 생애를 알았으므로 원한이 보복이 밀어붙인 살인을 숨죽여 기다렸다. 나 따위 감히 그런 살인을 제어할 수도 간섭할 수도 없다. 하지만 원한이나 보복 형 세계까지 파고들어 흙담을 튕길 줄은 정말 몰랐다. 형의 인생 행로가 아저씨 그것과 같을 수 있다니 내 머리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다. 형의 체포 소식은 어머니를 쓰러뜨리고 말았다. 어머니는 고목이 넘어지듯 쿵 쓰러져 버렸다. 이번엔 진짜였다. 낯선 여관은 발칵 뒤집어졌다. 나의 어머니가 죽은 줄 알았다. 쓰러진 어머니 옆에서 나는 사시나무 떨듯이 그렇게 떨고만 있었다. 나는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다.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모조리 하얗게 사라져버린 텅 빈 머리. 그때 난 처음으로 경험했다. 야선여관이 생긴 이래 최초의 의사가 왕진 가방을 들고 찾아왔다. 의사가 나왔을 때 어머니는 이미 제정신 차린 뒤였다. 그러나 의사는 뒤돌아보내지 않았다. 오히려 의사가 시키는 대로 순순히 말을 잘 들었다. 어머니는 이빨 빠진 호랑이 같았다. 민구가 와서 호령해도 벌벌 떨며 말을 잘 듣는 것 같았다. 의사가 돌아간 다음 어머니는 손짓으로 내게 가까이 오라고 일렀다. 내가 어머니 쪽으로 몸을 기울이자 어머니는 한마디 한마디 힘주며 말했다. 오늘부터 손님 받지 말아라. 형의 소식을 들은 이후 처음 입 벌린 한마디가 그거였다. 그 말은 나선여관 폐업에 관한 최초의 발언이기도 했다. 오랜 역사를 지녔던 우리 나선여관은 형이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된 날 동시에 영업은 끝나고 문은 닫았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결말이었다. 그날부터 당장 어둠이 내려와도 여관 간판을 밝히는 배열등의 불은 꺼지지 않았다. 밤이 찾아오자 야선여관은 그나마 불빛마저 사라져 폐가처럼 한량없이 어둡고 어슨스러웠다. 아니다. 어둡고 어슨스럽다는 말도 한참 뒤의 짐작에 불과하다. 당시의 나는 여전히 멍한 상태였고 주변을 관찰할 어떤 여유도 없었다. 그날 하루 일은 아주 띄엄띄엄 떠올랐다. 마치 징검다리를 건너는 것처럼 그랬다. 오후에 동네 사람들이 들여다보고 갔다. 낯선 여자들이 몇이 기웃거린 것도 생각난다. 뽕짝 아줌마가 그들을 향해 대야 가득 물을 끼얹었다. "으라 무신 구렁거리 난 거디야. 낯선 디야. 불난 집에 부채질 해쌌지 말고 얼렁들 가라이, 응?" 그 짤막한 신문기사의 위력은 대단했다. 모두 형이 저지른 일을 알고 있었다. 전화벨도 시시히 울렸다. 나중에 전화선을 뽑아 버렸지만 벨이 아무리 울려도 뽕짝 아주머니와 나는 꼼짝도 하지 않았다. 어머니는 말도 없이 드러누운 천정만 물끄러미 바라보던 어머니 또한 시끄러운 전화벨 소리에 미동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밤에 그림자가 스며드는 듯이 아버지가 돌아왔다. 아버지를 본 어머니는 그제야 눈물을 철철 흘렸다. 조용히 들어와 내실 유목에 물끄러미 서 있는 아버지에게 힐끗 눈길 한번 주더니 다시